안녕하세요. 사람인 페이지에서 메인 페이지에 삼성물산 건설 부분 어, 경력 프로젝트 경력직 모집 공고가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물산에서 경력 이 년 이상 대졸 이, 삼 년제 이상 해갖고 계약직으로 뽑고 있네요. 삼성물산에서 어, 근무지가 경기 평택시, 기흥, 화성, 충남, 아산, 천안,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 반도체 캠퍼스나 아니면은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 어, 고객 그런데 예, 근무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계약직이지만 일거리가 계속 있기 때문에 아마도 계속해서 이렇게 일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어, 판단이 되고요. 보시면은 유월 이십팔일까지 뽑고 지원 자격에는 어, 요 해당 분야 경험 이 년 이상, 그리고 관련 학자, 졸업자 또는 산업기사 이상 자격증 소지, 기술인협회 중급 이상 경력 보유자를 어, 요 지원 자격으로 걸고 있습니다. 지원 방법은 이제 홈페이지에서 접수하시면 되고, 이력서, 자기소개서, 그리고 졸업증명서 이런 거 제출하시면 되겠고요. 보시면은 직무에 어, 쭉 보시면은 안전관, 안전관리, 요즘에 안전관리자들 많이 뽑고 있죠. 중대재해법, 그리고 안전 관련해서 사람들의 사고가 많이 나고, 공장에서 사고 많이 나고, 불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안전관리 하고 있고, 여기 품질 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품질 운영, 품질 관리 및 개선, 품질 프로세스 관리 및 하자 방지 이런 거 하고 있으니까, 품질 쪽은 여기 어, 건축이긴 하지만 요 씨더블유아이나 씨스윕 그리고 API 오일공오 칠공 이런 거 많이 보고 있죠. 그래서 근무지 평택, 기흥, 화성, 천안, 아산, 여기는 삼성전자 쪽 들어가는 것 같고, 어, 반도체 디스플레이, 반도체는 전자고 디스플레이는 어, 요 삼성 디스플레이 요거죠. 여기 뽑고 있으니까요. 음, 좋은 회사고 삼성전자 쪽으로 들어가는 거, 디스플레이 쪽으로 들어가는 거, 물산 통해서 들어가니까 뭐 대한민국 거의 최고 기업 요 뽑는 거니까 여기 많이 지원해 보시기 바라고요. 요 지원하실 때 자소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리고 이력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지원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 궁금하시면은 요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어, 도움드릴 수 있고 어, 진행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